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오늘도 오전 8시 일어났습니다. 언제쯤 적응될까? 아직까지 좀 졸린 기분이에요. 저는 지금 좀 이따가 운동을 가가지고 미리 준비해 놓으려고. 진짜 예쁜 lip 하나 찾았어요. 힌스 Mood Enhancer Lip Glow Impassioned라는 컬러인데요. 지금 누드 lip pencil 깔아준 거고요. 이렇게 살짝 바르면은 되게 은은하고 컬러가 더 쌓아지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쁜 daily lip 컬러예요. 전 나가기 전까지 편집 좀 하다가 나가려고요. 여러분 졸려요. 운동 가기 싫다. 아니 그래도 그냥 가. 여러분, 저는 운동 갔다 와서 좀 자고 일어났어요. 이번 주 내내 제가 컨디션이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요 시간쯤 낮잠을 좀 자거든요. 낮잠 자고 일어날 때 진짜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일어났고 최근에 엄마가 저를 디스했어요. <laughs> 제가 맨날 카페에 단정하게 안 오고 칙칙한 추리닝만 입고 온다고. 그래서 <laughs> 그럼 내가 불편한 옷을 입겠다. 봄이 오면은 불편하고 예쁜 옷을 입겠다 해가지고 요런 짧은 치마를 사봤어요. 나 올해는 진짜 칙칙한 옷 안 사야지라고 다짐했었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건 너무 기본템이어가지고요. 아니 벨트가 세트 벨트인데 이게 좀 빡빡해. 요런 치마예요. 아무 블라우스랑 입어도 예뻐. 그냥 이렇게 입어도 귀엽지 않아요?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저 이렇게 짧은 거 되게 오랜만에 입어보거든요. 진짜 이렇게 못 숙여요. 이렇게 하면 진짜 보여. 하지만 치마 자체는 굉장히 기본이고 예쁘다. 이런 스커트를 찾아서 한 3일 본 것 같아요. 여기 끝에가 살짝 이렇게 퍼져야 되거든요. 골반이 그렇게 없어서. 온 동네 다 뒤지다가 요거다 해가지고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포르테나 제품이에요. 여러분, 엄마가 뿌링클 치킨 사왔어요.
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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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
영롱. 근데 저는 그 요거트 소스 맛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매번 시도는 해봐요. 먹방 볼 때마다 이거를 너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라리, 라리 줄고 있어.
저번에 시켰을 때보다 더 맛있다.
이 집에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
안녕 여러분! 오늘 운동 갔다가 내내 치킨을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물론 뿌링클 먹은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이번 PMS 때는 치킨이 자꾸 땡기네. 저 원래는 약간 불닭 쪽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불닭 한 번 먹었었는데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번에는 뭔가 치킨 쪽으로 간 것 같아요. 이거 립밤. 이거 그냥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쓰려고 한 건데 괜찮아. 그리고 스프레이 먼저 뿌려줄게요. 이거 되게 오랜만에 써본다. 좋은 향기. 자, 방금 커피를 마셔가지고 좀 텐션이 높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즐겨 쓰고 있는 톤업 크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달바 비건 톤업 선크림입니다. 달바 선크림 저 좋아하는데 이건 톤업이 되는 선크림이라서 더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즘 제가 파데프리 할 때 사용하는 거. 약간 핑크톤의 촉촉한 제형이고요. 그래서 백탁 같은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같이 자연스럽고 좀 뽀용뽀용한 느낌이 나요. 핀을 꽂아야겠다. 제가 오래 썼다는 톤업 크림 있잖아요. 그거랑 비교했을 때 이 달바 톤업 크림은 광이 훨씬 많이 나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안 바른 쪽이고 여기 바른 쪽인데 건조한 피부시거나 뭔가 이렇게 광나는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 좋은, 좀 자연스럽게 피부가 좋아 보이게 만들어준달까? 그리고 저는 여러분 얼굴이 조금 더 어두운 편이거든요, 몸보다. 그래서 <laughs> 이게 더 자연스러워요, 그쵸? 왜 나는 얼굴이 더 까만 거야? 원래 그런가? 자, 요렇게 피부가 됐습니다. 이마는 됐고 볼딱을 좀만 더 발라줄게요. 달바 선크림이 저희 부모님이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특히 아빠. 촉촉하다고. 그래서 덩달아 저도 몇 개 썼었는데 그 촉촉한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항산화 효과가 좋은 달바의 시그니처 성분이 화이트 트러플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걸로 제일 까다롭다는 이탈리아 V라벨 비건 인증도 받았고 저자극 테스트 완료한 프리미엄 비건 제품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SPF 50이고 그래가지고 강력한 자외선 차단도 된다고요. 피부 진짜 여기 광나는 거 보이시죠? 여기 거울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거 그냥 저의 만능 섀도우. 내일 결혼식 가는데 내일 준비할 때 get ready 찍으려고요. 저 get ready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다 보면 나도 찍고 싶어져. 여러분들도 많이 쓰실 텐데 그 생리 주기 체크하고 기록해놓는 어플 있잖아요. 저는 요거 쓰거든요. P-Tracker? 그 배란통을 특히나 좀 자세하게 적어놔요. 근데 이번에 배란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욕을 엄청 써놨어요. 그리고 저 요거 샀는데 여러분 이거 예쁘다? 홀리카홀리카 디뮤어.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샀는데 오늘 이거 보여드릴게요. 약간 영롱하죠?
하면은 섀도우 푸딩팟. 이번에는 메모리즈라는 컬러예요. 제가 이거 쇼츠로 발색 같은 거 찍으려고 여러 개 주문했는데 이번 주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했네. 다음 주에는 해야지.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다 이 푸딩팟 구매하신 분들이 공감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상세 페이지에 나온 발색이랑은 조금 거리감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런 색깔을 시켰나? 해서 보면은 그 상세 페이지에는 이런 컬러가 아닌 것 같아. 나 너무 많이 발랐니? 어떡해? 불타는 고구마 됐어. 조금 됐나? 괜찮나? 괜찮지? 요즘 하이라이터 대신에 이거 사용하거든요. 힌스 글로우 치크 멜로라는 컬러인데 이거 살짝 볼따구에 이렇게 하면은 광이 더 살아납니다. 좀 더 혈색을 자연스럽게 주는 그런 느낌? 너무 맛있겠다. 제가 어제 저녁부터 네네치킨 먹고 싶어가지고 갔었거든요. 진짜 정확하게 딱 생각나. 네네치킨. 힌스 임패션드. 토니모리 글레이즈 밤. 요게 힌스 임패션드고 요게 베리 플럼. 근데 이거 신기하게 좀 화하더라고요. 화한 느낌이 나. 화해가지고 여러분 약간 뽀뽀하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컬러 안 바르는 게 낫지 않을까? 뽀뽀하다가 놀랄 수도 있지 않을까? 너무 화해서. 근데 저는 그럴 일이 없을 테니까 그냥 발라줄게요. 아이라이너 살짝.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그냥 달바 토너크림으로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파데프리 해보고 싶으시거나 메이크업 전에 피부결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나 그냥 운동 가는데 해본 풀메. 저는 진짜 어쩔 수 없는 촉촉판가 봐요. 립도 촉촉, 피부도 촉촉. 헉, 라리 숨었죠? 뽀잉? <laughs> 아, 댓글 중에 그거 진짜 웃겼는데 친구분이랑 같이 제 영상 보시는데 친구분이 헉, 저거 어깨에 앵무새야? 이러면서 놀랬다고. 자, 그러면은 저는 운동하고 네네치킨 픽업해서 올게요. 운동 전에 핫식스를 먹고 갈 겁니다. 정말 기력이 없거든요.
한 달에 한 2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핫식스. 쌤한테 말씀드렸더니 핫식스 제로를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제로를 먹습니다. 이제 4월 말 되면 헬스장 다닌 지 1년 돼요. 너무 빠르죠? 일단 처음 헬스장 등록했을 때랑 지금 몸무게랑 비교하면 한 4kg가 빠졌고 좀 더 탄탄해진 느낌? <gasps> 너무 영롱싸다. <gasps> 너무 맛있겠다, 그죠? 캬캬캬. 스노윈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여러분, 저는 닭날개를 제일 좋아합니다. 남은 거는 나중에 먹겠습니다. 확실히 뿌링클이 엄청 자극적이긴 한가 봐요. 뿌링클 먹고 이거 먹으니까 별로 안 자극적인 느낌? 이제 산책 갈게요. 산책 갈까? 너도 갈까? 아리. <laughs> 뭔가 우중충한 게 비 올 것 같은 날씨라 빨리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빨리 가자고. 저기 나무 진짜 높죠, 여러분. 저 토르가 저만하니까. 오늘 하체 주셨는데 이제는 내리막길만 남았습니다. 토르야, 비 온다. 빨리 가자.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와, 비와, 비와. 가자. Hi, 여러분. <laughs> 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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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쌍꺼풀이 이제는 아예 크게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좀 저 쌍꺼풀 커지지 않았어요? 이제 이렇게 자리 잡나 봐요. 뭔가 눈이 묘하게 느끼해졌나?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제가 빈티지를 또 구매를 했어요. 2개. 생각보다 그렇게 오렌지색이 아니었구나. 스커트를 두 가지를 샀어요. 일단 제가 조금 짧은 치마 입어보겠다고 했잖아요. 하나는 청치마고, 스판기가 있네. 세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배송비까지 10,000원이 안 넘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엔 요거. 저 사이트에서는 되게 주황색으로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요런 컬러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사봤어요. 제가 사실 이런 짧은 스커트를 얼마나 잘 입을지 몰라가지고 하나는 그냥 운동복 바지예요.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블랭켓. 아, 귀엽다. 저 지금 소파에 라리가 이제 소파 틈 들어가지 말라고 여러 가지 담요를 쑤셔놨거든요. 근데 그 담요들이 색깔이 그렇게 예쁘진 않아서 인테리어가 될 만한 블랭켓 하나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거 세일하고 있길래 19,000원인가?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어요.
근데 곧 봄인데 좀 칙칙한가? 좀 밝은 거 살 걸 그랬나? 봄인데? 제가 요즘 약간 화사병에 걸려가지고 화사한 것만 자꾸 눈에 들어오거든요. 화사한 거 사고 싶고. 근데 뭐 얘도 예쁘긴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긴 해요, 그냥. 뭐야 여러분? 너무 꽉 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완전 실패했네. 어이없네. 여러분, 배가 고파서 뭘 좀 먹을 건데요. 이거 먹을 거예요. 면사랑 들기름 막국수. 몇 달 전에 협찬해 주셨는데 제가 한 번도 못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거 저 사실 코스트코에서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사오셔서 이거 한 박스 다 먹은 적 있어요. 그리고 그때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협찬해 주셨는데 진짜 맛있었던 거는 해물 진짬뽕인가? 여기 띄워드릴게요. 이거 핵맛있음. 그래서 이미 다 먹었어. 이거 하나 해먹을게요. 짜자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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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이고 진짜 간단하고 맛있어. 면만 속 삶아가지고 안에 있는 간장 소스 넣어서 비벼 먹으면 끝이에요. 구성품. 소스, 들기름, 김가루, 참깨 다 있음. 맛있겠다.
이야, 사람 너무 많. 와인잔.
안녕 여러분. 오늘 결혼식 갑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 중이에요. 늦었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앞머리 이렇게 핀으로 넘겼고요. 이것이 저의 하객 복장입니다. 광주 가요 오늘. 광주. 공주역 도착. 라리 엄마한테 맡기고 왔는데 엄마가 앞머리 내리는 게 더 낫다고 해가지고 내렸어요. 오늘 왜 이렇게 덥니? 잠깐 에어컨 틀었잖아요 지금. 광주역. 시간이 많이 떠서 카페 가서 책 읽으려고요. 여러분 안녕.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씻었고요. 저는 아까 읽었던 그 책을 읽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단편 소설집인데 첫 번째 스토리 매우 매우 답답했거든요. 다음 스토리는 조금 더 낫길 바라면서 내일 봐요, 여러분. 바이. 다음 날이고요. 문제가 있어요. 아침 8시에 일어난 지 지금 3주차인데요. 하루 종일 너무 피곤해요. 이거 어떤 분이 오늘 보니까 댓글도 달아주셨더라고요. 언니 8시 일어난 이후부터 은은하게 계속 졸려 보인다고. 헤이 라리!
하루 종일 졸려요. 제가 안 졸릴 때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때밖에 없어. 그리고 하루 종일 은은하게 졸리다가 5시쯤에 꼭 낮잠을 자야 되고, 제가 불규칙한 수면 패턴을 가지고 있을 때는 낮잠을 1시간 정도 자면은 그날은 새벽 한 5시까지 잠이 안 왔어요. 근데 지금은 낮잠을 1시간 자도 그냥 제 시간에 자요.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좋은 점은 저녁에 잠 잘 잔다? 요거 딱 하나예요. 근데 딱 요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를 시작한 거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지도 못한 단점이 크다. 아무래도 나는 뭐 한 7, 8년을 이렇게 살았으니까 이게 적응하는 단계인 건지 혼란스러워요. 이게 너무 졸리니까 헬스장 가서 PT 받을 때도 이 효율이 안 나와. 그래서 저 이제 요즘에 계속 드립커피 마셨잖아요. 좀 부드럽게 마시고 싶어서. 근데 오늘은 커피 맛 팍팍 나는 캡슐 커피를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시원해요. 시원해요. 어이구 좋아. 아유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저녁 먹으려고요. 오늘 저녁은 목살 두 덩이랑 깻잎이랑 쌈 싸 먹을 건데 이것도 먹고 싶어요. 로제 불닭볶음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번 브이로그에서 너무 조금 안 건강하게 먹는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다음 주에는 식단할 겁니다. <laughs> 만들어 올게요. 짜란! 저녁입니다. 불닭 로제 냄새가 왠지 내가 안 좋아하는 냄새가 나요. 전 베이컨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베이컨 냄새가 나. 이게 로제인가? 제 입맛에는 약간 부대찌개 맛이 많이 나는 것 같거든요. 저는 확실히 치즈나 오리지널 파인 걸로. 막 맛이 없진 않은데 조금 아쉽네요, 살짝. 그리고 면도 너무 많이 삶았어.